아빠, 그냥 나랑 같이 떠나면 안 돼? 내가 아빠를 고, 고쳐볼게요. 마리아, 엄마가 했던 말 기억하니? 모든 만남의 끝이 있기 마련이란다. 좋던 싫던 누구나 그것을 받아들여야 할 때가 오지. 몰라, 싫어요. 그런 거 하나도 기억 안 나. 나 이제 아빠랑 없는 세상에서 살아갈 자신이 없어요. 마리아, 아빠가 우리 딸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응. 모두에게 끝이 공평하게 찾아오는 법이라면 끝까지 가는 것을 중요한 게 아니란다. 정말로 중요한 건 어떻게 끝으로 가는가. 어, 어디 가는 거야, 아빠? 내가 이 모든 것을 시작했으니 내 손으로 끝을 맺게 해달라고. 싫어, 싫어, 죽어도 안 보낼 거야. 마리아, 이게 뭔지 기억하니? 철호랑이. 날 기억해주렴. 응, 알았어요. 이렇게 멋지게 자라줘서 고맙다. 이렇게 자라줘서 고맙다. 잠깐이나 함께해서 즐거웠다. 나의 대장님. 아빠. 최주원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해요. 죄송해요. 네, 너무 슬픈 장면이라 제가 인사를 늦게 드렸네요. 죄송해요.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네, 저 울어요. 지금 울고 있어, 진짜. 눈물 참고 하려니까 힘드네요. 어. 작별 모든 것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마침내. 콧물 계속 나와요. 눈물 계속 나와. 큰일 났어. 나 울 것 같아. 울고 있어요. 어. 죄송해요. 아.
엔딩인가 보네요. 어. 말 이쁘게 컸다. 내 딸 이쁘게 컸네. 주먹. 아빠를 따라해서 저걸 만들었나봐. 어, 진짜 똑같이 따라하는데. 아, 산나비였습니다. 야, 박수. 아, 엔딩 봤네요. 이게 진엔딩인 것 같아요. 그쵸? 어, 박수. 좀 낮게 했지만 그 팔은 어디서 뛰어왔니? 또 오게 될 줄은 몰랐는데. 이훈장 철거장 얘기자에 대해 내가 빡빡 우겨서 남겨뒀어. 이른바 열구 결말이지. 대장님 제가 뭐라 했습니까? 분명히 필요한 일이 있을, 있을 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허. 우리는 사장님이 그대로 몇 번이나 들어서 잘 압니다. 강철지렁이 위에서만 시켜서 만들었다고. 국가 표준 건립경보다 적게 수백 배 아무튼 위에서 시켜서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만. 그래요, 잘 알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 주세요. 우주선보다 튼튼한 기계가 대체 뭐라면 만들 수 있습니까? 마곤 특별시의 전문 미대증 가운데 사망하는 최동체 대택 마고그룹 기업 인수 어쩌고저쩌고. 정부 조정이 자작극이라니까. 마고그룹이라니까 잘 나가니까 이 도시랑 마고그룹이 꿀꺽한 거라고. 제거 죄 없는 마고그룹 맞지 진짜. 진짜 어마어마한 열기야. 이쪽 게이트도 진입은 불가능합니다. 어떡하죠? 이 정도의 주 기둥이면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소방팀 전원 이, 공, 공장에서 이탈해라. 이 화재는 진압이 불가능해. 무언가 아래서 불, 불태우고 있다. 대체 공장 안에 뭐가 있길래? 그래, 노래는 좋네요. 더 이상 마고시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한치의 위험도 완벽할 수 없는 브이아이피 어쩌고저쩌고 완벽한 인간들을 어, 완벽한 도시로 오세요.
정말로 치안 유지대에 안 따라붙은 거 맞지? 그래 임마, 내 정보 못 믿어? 사고치고 치안 유지대가 모조리 박살났다는데 미쳤는데? 그래 임마, 제대로 한탕 더 뛰고 헤어로 뜨자고. 거기 누구냐? 안녕. 지켜보고 있습니다. 슈트채 벌집을 대기 싫으면 꺼져. 이미 베어버렸습니다. 어? 아! 아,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아, 언니. 어, 마리, 너도 운동하러 왔어? 여기 오니까 맨날 옛날 생각나서 나도 오랜만에 훈련장 좀 싸재. 그리고 요즘 펀치력이 많이 약해진 것 같기도 하고. 어, 언니 펀치력이요? 그래. 여기 당분간 나랑 같이 좀 쓰자. 아, 아니지. 저는 그냥 아령 들, 들러온 건데, 어, 안, 안, 내 아령 다 부서졌어. And you. 내 노래는 너무 좋네요. 어, 잘 만들었다. 게임 진짜 명작 게임이네요. 어. 가장 행복한 순간. 울보 훈이 유딩 훈, 훈딩님. 전설 난이도가 해금되었습니다. 그냥 거 어쩌고저쩌고 뭐 성강 효과 등 어쩌고저쩌고. 산나비. 아, 산나비였습니다. 아, 야, 박수. 명작 게임. 야, 되게 재, 와, 잘 만들었는데. 야, 너무 잘 만들었는데. 이게 한국에서 만든 게임이라고 합니다. 와, 대단하네요. 와, 진짜 너무 재밌겠네요. 박수. 야, 명작 게임입니다. 진짜 이 정도면 되게 명작 게임이네요. 어. 스토리성, 게임성, 어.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잘 만든 진짜 명작 게임이네요. 네. 글씨가 잘려 나오네요. 잠시만요.
오신짱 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유, 추천 감사합니다.
마리가 만약에, 만약에 도중에 발, 밝혔으면은 너 위험해 하고 같이 안 데려갈 줄 같아서 안 밟힌 걸, 안 밝힌 걸 수도 있어 보여요. 그거보다는 밝힐 수가 없던, 없던 거죠, 시영님. 네, 밝힐 수가 없던 거예요. 왜냐하면 프로그램이 이미 막 차단돼 있는 상태라서 인간의 뭐 중요한 얘기라던가, 어, 정체라던가 그 다 지웠다고 했잖아요. 초기화해서 다 지웠기 때문에 없는 사람이고 만날 수도 없었기 때문에, 어, 위험해갖고 같이 안 데려갈 건 아니고 얘기를 못 들었죠. 어. 아까 그 어제 그 플레이 보시면, 어, 아시다시피 중요한 내용은 다 잘려서 들렸잖아요. 그게 그 이유였던 거예요. 차단이 되었던 거죠. 중요한 말을, 어, 다 차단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끄고서 현실을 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이었고 마리의 정체도 알게 됐고 어머니의 정체도, 어, 알게 되고 산나비의 정체도 알게 됐고 다 기억이 난 거죠. 어. 어차피 얘기를 했었어도 어차피 몰랐을 거예요. 어차피 얘기가 안 통하니까. 저번에 마리가 거기 기차 위에서 진실을 얘기했잖아요. 기차 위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게 다 묵음 처리가 돼버렸잖아요. 그게 다 그 이런 이유 때문에 차단이 되고 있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어. 저 마리한테 안 갔으면 배드 엔딩이었나? 그렇겠죠? 어. 제가 봤을 땐 배드 엔딩인 것 같아요. 아래쪽은. 어. 산나비의 정체는 네, 아까 보셨다시피 하모니카의 네, 그 어머니가 남겨주신 음악이었어요. 어, 그게 산나비라고 하네요. 어. 그걸 따서 산나비 프로젝트라고 지금 이름을 딴 것 같아요. 어. 아버지를, 어, 다시 어떻게 한번 더 보고 싶, 그 기억, 옛날 기억이죠. 어. 내가 갖고 있던 기억을 추출해서 만든 안드로이드의, 어, 아버지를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가 산나비였다는 걸 오늘 알게 됐네요. 어. 그럼 방금, 방금 노래가 산나비였던데. 맞아요. 그 산나비를 제목으로 따서 산나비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진 것 같아요. 어. 다음에, 어, 다음에 배드 엔, 저기 아래쪽으로 한번 가보죠. 아래쪽은 또 어떤 일이 있는지 궁금하잖아요. 어. 스피드, speedrun 모드가 있는데 이건 뭐냐? 이거로 하면 뭐 뛰어넘을 수 있나? 아, 이건 그냥 런 모드구나. 어. 이건 그냥 말 그대로 깨는 거, 깨는 게 목적이네. 이건 한 번 더 해서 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조만간 한 번 더 할게요. 네. 그래서 배드 엔딩 보도록 하죠. 다음 주는 하드로 가나요? 아니면 다른 게임 했다가 나중에 다시 하나요? 거기까지는 금, 이게 지금 이 주 걸렸죠? 어, 오늘 사 회차니까 이 주 걸렸어. 어. 그럼 거기까지 가는데 한 이 주 걸린다는 소리지. 어. 근데 이번에 할 줄 아니까 금방금방 넘어갈 것 같아요. 어. 만약에 이 회차 하다 보면 대사들은 다 뛰어넘고 갈 것 같아요. 일단 대사들은 다 뛰어넘고 빠르게 진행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못 봤던 부분은 네, 다시 대사를 하면서 어떻게 된 건지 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 때는 지-, 이거는 그냥 다 올라갈 거고, 어, 그거는 따로 잘라서 엔딩은 요 쪽으로만 네, 잘라서 그쪽 플레이는 따로 이렇게 해서 편집을 해서 뭐 자르던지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네. 자, 명작게임 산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한 다음 게임 좀 일단 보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산나비는 약간 보, 보류를 했다가 네, 하도록 할게요. 하드 모드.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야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어떻게 할까요? 이걸 마무리를 질까요? 어. 근데 지금 아바님이 주무시고 계셔서 어. 아니지. 어차피 다음 게임은 어차피 그거예요. 바이오하자드. 어. 바이오하자드기 때문에 어. 바이오하자드 에이다 누님 편이기 때문에 어. 그걸 어차피 바이, 바이오하자드는 좀 했으니까 좀 조금 늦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 어차피 저번에 그 구버전은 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다음 주도 이거 한번 계속 가죠. 그러면 어, 다음 주도 가서 어, 마무리 엔딩까지 딱 보고 어차피 금방금방 갈 거예요. 아마 이 정도까지 시간은 안 걸리고 한 하, 하루면 되지 않을까요? 어, 어차피 어떻게 하는지 다 알잖아요. 초회차니까 오래 걸렸지 이제 두 번째부터 어, 두 번째부터는 공략을 다 이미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금방 깰 것 같아요. 어. 바이오하자드 너무 끌었어. 아니 너무 끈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어요. 그 플레이 타임이 길어요. 바이, 바이오하자드는. 바이오하자드 사는 너무 길어요 원래. 어. 초고수가 스피드 런 해도 일곱 시간 여덟 시간 걸린다고 해요. 어. 그냥 다 까고 가도 어, 그 정도 걸린다고 해요.
이제 유, 유레온 유, 유이다 할 편이에요. 별명 붙이죠. 유이다 유레온. 다 바이오 이제 산나비였습니다. 바이오 하자드는 일단 이거 두 번째 엔딩 보고 바로 바이오 하자드 에이다 누님 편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자, 산나비 명작게임이었습니다. 박수. 다음 주에는 네, 두 번째 엔딩을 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산나비였어요. 자, 종료하고요. 입으로 이제 준비를 해볼까요? 어. 반은, 반은 이거 엔딩 보고 할 거예요. 아마 한 주면 끝날 거, 다음 주면 끝날 것 같아요. 산나비는. 어, 산나비는 어차피 대사도 안 치고 빨리빨리 할 거라 사 회차까지는 안 가고 다음 주면 끝날 것 같아요. 바로 거기 그 부분까지는 어, 엔딩 분기점이죠. 거기까지는 그냥 쑥쑥 갈 거라. 어. 뭐 대사 안 치고 뭐 빨리빨리 speedrun 해서 어차피 지금 조작법도 다 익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갈 것 같아요. 거기까지. 어. 내려가는데 주인공은 죽었습니다 하면 웃겠다. <laughs> 허탈하겠는데? 어. 뭐 별거 없이. 분명히 거기도 뭔가 좀 있긴 할 거야. 어. 근데 산나비 그, 그